오늘 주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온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돌아갈 수 있는 복된 아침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시간 기도 책을 <clears throat> 어제 20권 드리는데 모자라서 또 20권 준비해 두었으니까 여러분들이 받아가서 읽고 한 시간 기도에 헌신해서 <clears throat> 한 시간 기도한 자들이 누리는 그런 영육간의 축복을 좀 받아 누릴 수 있도록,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간증할 수 있도록 그렇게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어제 아침에 말씀드린 것처럼 벡스코에서 내일 모레 1시부터 5시까지 기도회가 있습니다. 우리 앞에 뭐 찬양 시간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기서 교회에서 1시에 출발하도록 할 테니까 가실 분들은 우리 교회 버스를 이렇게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히브리서를 좀 살펴보게 될 것인데, 이 히브리서를 쓰는 이 배경이 어제 아침에 말씀드린 것처럼 히브리서, 베드로서, 전서 그리고 이 계시록은 당시에 믿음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그런 성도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쓰여졌다 그랬습니다. 유대인 자체가 로마 사람에게는 하나의 걸림돌이에요. 다른 알렉산더가 그 근동 중동 지방을 다 이렇게 이 헬라화 시킬 때에 다른 민족들은 다 동화가 되어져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독특한 이런 신앙의 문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동화가 안 되어집니다. 그래서 로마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을 핍박하기 시작하는데, 유대인들의 핍박만 있으면 또 다행이겠는, 그 로마 사람 이 정치적인 이 핍박만 받으면 다행이겠는데, 그 부분 아니고 이제 기독교로 개종하고 나니까 유대인들의 핍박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왕따를 당하고 불이익을 당하고 이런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런 가운데 있어서 구태여 뭐 예수님 믿어야 되겠는가? 지금 보면은 당시에 성경이 딱 이렇게 구약 성경이 지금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보면 뭐 제사도 있고 제사장도 있고 또 천사도 있고 여러 이렇게 모세도 있고 이런 좋은 신앙의 모델들도 있고 하는데, 지금 신앙생활 해보면 이런 뭐 잡히는 것도 아니고 보이는 것도 아니고, 구태여 이런 좀 우리가 참 시각적으로 좀 보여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우상이 생기지는 건 아니겠습니까? 보여야 되는데 안 보여. 그러니까 차라리 뭐 정치적으로 이렇게 로마에 핍박받지요, 종교적으로 또한 사회적으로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 이런 가운데 있으면서 구태여 뭐 예수님을 믿어야 되겠는가, 이런 이 생각들을 가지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는 사람, 배교하는 이런 사람들이 생겨지게 될 때에 오늘 기자는 이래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예수님의 우월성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도 보면 예수님의 그 존재에 있어서, 사역에 있어서, 능력에 있어서 그저 뭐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능력의 주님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예수님은 바로 우리의 생명이다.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다. 이분을 떠나는 것은 우리의 죽음이다. 조금만 기다려보자. 그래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공 되자. 그렇게 격려하는 것이 지금 히브리서인데, 오늘 이 1장에도 보면 엄청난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나와 있지 않습니까? 여기 1절에 보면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자, 지금 여기에 전혀 사과 맛을 보지 못한, 사과를 처음 보는 이런 사람에게 사과가 어떻다고 지금 이야기하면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되겠습니까? 아, 사과는 빨갛다, 사과는 시큼하다, 달다, 뭐 사과는 안에 씨가 있다, 사과는 이렇다, 즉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백문이 불여 일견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지금 사과에 대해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잘 설명이 완벽하게 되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본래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실 때 자연 만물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이 충분히 말씀하시고 들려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편 19편에 보면 날은 날에게 밤은 밤에게 이 지식을 전하는데 그게 전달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 지금도 예를 들어 말하면 이게 도자기라고 하면 도자기를 만든 사람은 도자기를 통해 가지고 지금 우리에게 말한다고요. 그림을 그리는 사람은 그림을 통해 가지고 우리에게 말한다고요. 말만 말이 아니고 여러 이 부분으로 말을 하는데, 선지자들은 여러 부분에서 여러 모양으로 꿈을 통해서, 환상을 통해서, 또 뭐 말을 통해서, 또 행동을 통해서 여러 가지로 말씀하시는데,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지금 이 마지막 예수님께서 오시는 이때를 마지막으로 마지막. 그러니까 지금 그때가 마지막의 시작이고 지금은 마지막의 말입니다. 말. 그러니까 지금 성경에서 예언된 모든 예언들의 말씀이 그대로 지금 거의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마지막 때는 말로서 무슨 뭐 이야기가 잘 안 되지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통하여서 말씀하셨다. 두 가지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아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다는 이 첫째 말은 보여줘, 보여. 이 보여주면서, 자, 그 아들을 보여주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어떤 능력이 있는가 예수님을 통하여서 그저 하나님의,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 형상 아닙니까? 형상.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능력 많으시는 분이시다. 창조하신 분이다. 예수님 자신을 딱 보여주면, 예를 들어 말하면 이 사과를 딱 보여주면, 그리고 맛을 보게 되어지면 사과를 뭐 아무리 설명하는 사람보다도 더 잘 알 수 있는 것처럼 예수님을 딱 보내가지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하나는 예수님의 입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교훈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더 완벽하게 전하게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은 하고, 그게 8가지로 지금 예수님 아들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지금 이 섬세하게 지금 설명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시느니라. 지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천지 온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신약성경에 계속해서 나오는 이야기가 누가 천지를 창조하셨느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누구를 통하여서 창조하셨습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건물을 누가 지었습니까? 우리 영락교회 교인들이 지었습니다. 그런데 누구를 통해서 지었습니까? 건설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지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온 천지 만물을 지으셨지만은 예수님을 통해서 지은, 예수님은 천지 만물의 창조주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온 우주, 이 광활한 우주를 지으실 만한 분이라고 하면 도대체 그분이 상상이 되겠습니까? 그리고 크고 위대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그러니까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상속자라는 이 말은 소유주다, 소유주. 그러니까 창조했으니까 소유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창조주시고 그것을 소유하고 계시는 그런 이 분이십니다. 소유주십니다. 그리고 그게 그로 말미암아 모든 지으시느냐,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는 이 말은 하나님의 그 본체라, 본체. 그리고 또 본체의 형상. 그러니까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이 말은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 자체다, 이 말 자체. 빌립이 아버지를 보여주옵소서 그렇게 말하니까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아, 나를 본 사람은 아버지를 보았는데 뭘 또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느냐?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이십니다. 그리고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만물을 창조하실 뿐만 아니고 붙들고 계세요.
이신론이라고 하는 그런 철학에 있어서 영어로 deism이라고 하고 있는데, 그 이 이론은 뭔가 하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했는데 인간이 너무 똑똑해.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이래라 저래라 할 필요가 없어. 그래가지고 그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하고 인간에게 다 맡겨놓고 하나님은 저 하늘 위에서 초월에 계시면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그런 하나님 사상이 이신론 deism이라는 그런 사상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고 창조하실 뿐만 아니고, 예를 들어 말하면 아기를 낳고 그저 네 맘대로 살아 그런 것이 아니고 그 낳은 아기를 잘 이렇게 키우고 성장시키도록 그렇게 힘쓰는 것처럼 우리 주님은 오늘 이 만물을 능력의 말씀으로 붙드시며 지금도 우리를 붙들고 붙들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 통치하고 통치하고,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하는 제목들, 우리의 모든 우리의 소원들을 다 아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시는 이런 주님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놀라우신 분입니까? 지금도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통치하시는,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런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이는 우리가 말하는 구세주, 구세주. 세상을 구원하신 분이에요. 모든 인간의 죄를 다, 멸망에 있는 인간을 다 죄를 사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런 구원주. 그저 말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의 생명을, 피를 가지고, 자기의 피를 가지고 생명을 사서 구원하는 이런 이 주님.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시느니라. 하나님의 우편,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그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 계시는 그런 참 하나님이심. 그리고 4절에 보니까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시니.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천사를 갖다가 아주 영적인 존재로 좀 존경하고, 심지어 골로새서 보면 숭배도, 숭배, 예배, 그를 숭배까지 했다고요. 그런데 너희들이 숭배하는 이런 이 천사도 예수님하고 비교해 보면 이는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은 창조주십니다. 예수님은 구세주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온 우주 만물을 소유하신 분인데, 온 우주 만물은 뭐 물질만 그렇습니까? 우리 자신도 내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소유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대로 버려두지 않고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앉아 계시면서 이제 심판주로 오게 될 것이고 천사들의 경배를 받으시면서 영광을 받으시는 이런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우리 생명의 주님이신 예수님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분 떠나가지고 어떻게 살겠습니까? 이분 떠나가지고, 이분 버리고 우리가 어디 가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위대하신 분을 떠나는 것은 바로 죽음이다. 그러니까 이분 생명을 바쳐서 떠나지 말고 그에 붙어있고 그를 섬겨야만 더 좋은, 더 영광스러운 부활을 얻게 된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사실을 예수님에 대한 확실한 이 놀라운 믿음을 가지고 오늘 그 주님 앞에 우리가 기도해서 응답받고 돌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온 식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뒤에 쭉 보면 이제 4절부터 14절까지 지금 구약에 나와 있는 7개의 말씀을 인용을 해가지고 바로 예수님은 천사보다도 우월하다 하는 이 사실을 7가지의 구약에 나와 있는 말씀을 가지고 증명을 해 나가고 있는 것이 1장입니다. 그래서 이게 구약에 나와 있는 이런 인용들이 지금 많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자, 그게 4절에 보니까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지금 어느 성경에 천사, 너희들이 그렇게 존경하고 숭배까지 하고 있는 이 천사를 향해서 내가 너를 낳았다, 나는 너의 아버지다, 이런 적이 어디 있느냐, 이런 적이 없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에게는 내가 너를 오늘 낳았다, 그렇게 시편에서 그렇게 지금 2편 7절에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천사는 뭔가 하면 저 뒤에 보면 부리는 영이라, 부리는 영. 심부름꾼이에요, 심부름꾼. 우리 성도들을 섬기기 위해서 오늘 부름받은, 보냄받은 그런 이 존재가 바로 천사들인데, 그 아들하고 천사하고 그 비교가 되겠냐? 지금 우리 집에 있는 예를 들어 말하면 내가 무슨 이런 회사를 지금 운영하고 있다고 하십시다. 내 아들하고 거기에 있는 직원하고 같이 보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이거는 차원이 지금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렇게 숭배하고 있는 이 천사도 예수님에 비하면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참 예수님만이 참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게 아들이라는 이 개념이 우리가 지금 말하는 뭐 아버지고 아들이고 이 개념이 아닙니다. 지금 유대인들의 이 개념에는 나는 하나님은 내 아버지시다. 그러니까 단번에 이 유대인들에 나오는 반응이 뭡니까? 네가 어떻게 하나님과 같다고 하느냐, 신성모독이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아들 개념이 아니고 유대인들의 아들의 개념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러면 동등하다. 동등. 본질이 같다 이 말입니다. 내가 결혼해서 자식을 낳으면 그 사람 아닙니까? 사람. 돼지가 새끼를 낳으면 그 돼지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 말은 바로 예수님께서 바로 하나님이시다. 본질이 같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천사하고 예수님하고는 본질 자체가 지금 다른 존재인데 천사를 존경하느냐, 예수님은 훨씬 더 천사보다도 위대한 그런 분이시다. 그렇게 지금 말하고 있죠. 자, 6절에 보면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들어오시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셨으며 또 천사들에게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그 이름들을 보면 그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해가지고 쭉 옆에 있지 않습니까? 그 옆에 왼쪽에 아래 보면 그 주가 지금 달렸는데 그 한번 이 성경을 구약 성경을 한번 찾아서 읽어보면 그게 다 지금 증명이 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둘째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천사들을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하나님의 천사들이 천사를 향해서 그에게 그 아들, 그 메시아에게 경배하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에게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를 불꽃으로 삼으셨어요. 이 일꾼으로 지금 사역자로 지금 삼으셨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경배받는 분하고 경배하는 존재하고 얼마나 다르겠습니까? 그리고 이는 예수님은 천사들에게까지 너희들이 그렇게 존경하는 천사에까지 경배받는 분이시다. 그리고 천사는 경배하는 존재다. 그러니까 이 비교가 되겠느냐. 또 8절에 보니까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균이다. 이 지금 규라는 말은 지휘관들이 가지고 있는 지휘봉이에요. 이는 왕권을 지금 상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합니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부어 동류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여기에 기름을 부어 즐거움에 기름을 부어 기름을 붓는 것은 누구에게 붓습니까? 왕에게 부어. 왕.
동주라는 이 말은 이게 천사들의 말인데, 뭐 천사와 같다는 말이 아니고 천사처럼 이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그런 면에서는 동주예요. 그런데 이런 우리 주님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권을 주셔서 뛰어나게 하셨다. 10절에 보니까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시고, 다시 한번 창조주 하나님 예수님이 나오죠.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주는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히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예수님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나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과거에도 있었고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그런 주님이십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만물들은 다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옷도 우리가 사서 입을 때가 있으면 낡아서 벗어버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 세상이라는 세상도 우리 계시록에서 보았던 것처럼 영원할 것 같지만은 이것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물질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다 이것이 다 타지고 다 사라지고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인데, 우리 주님만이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하신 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2000년 전에 역사하신 사역하신 그 예수님은 그때만 역사하신 것이 아니고 지금도 역사하시고 지금도 기도하면 그런 능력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수 있는 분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13절에 보니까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였느냐. 자, 이런 무슨 말입니까? 이는 지금 여러분들이 의자에 앉으면은 그저 탁 이렇게 앉는 것보다도 그 밑에 뭘 조금 높여가지고 한 다리를 이렇게 올려놓으면 훨씬 더 편해요. 예전에 임금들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의자 앞에 조금 조금 높은 것을 이렇게 두어가지고 올려놓으면 발이 굉장히 편한데, 그런데 여기는 발등상이 누굽니까? 발등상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 조그마한 하나의 이런 이 의자 같은 그런 것이 아니고, 내가 내 원수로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내 원수로. 다시 말하면 그 당시에 이 임금들은 자기가 잡아온 포로 이런 왕들을 갖다가 그 목을 발등상처럼 밟는다든지 그의 머리를 밟아요. 그래가지고 하면 완전한 승리 아닙니까? 완전한 승리. 그러니까 이 예수님에게 이런 사탄을, 이런 어둠의 세력을 갖다가 발등상처럼 그렇게 밟게 하시는 그런 분. 그러니까 이게 완전한 승리를 얻게 하시는 이런 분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얼마나 대단하신 분인가를 지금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14절에 보니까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이게 지금 영도에 있는 유광수 목사님은 모든 천사들은 거기에 옛날 번역에는 부리는 영이라 그래요. 부리는 영. 그리고 오늘 우리 번역에는 이게 섬기는 영으로 그렇게 됐는데, 모든 천사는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 아니냐. 그래가지고 내가 천사를 해서 천사 와, 천사 가. 그분들 이야기하기를 내 점포 앞에 서가지고 지나가는 사람들 갖다가 다 우리 점포에다가 밀어넣어. 그렇게 우리가 지금 천사들을 마음대로 지금 부린다. 와라, 가라, 해라, 이래라 그렇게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성경에 보면 어느 곳에도 사람이 천사를 갖다 이래라 저래라 그렇게 부린 적이 없습니다. 오늘 여기서 누가 부리느냐, 누가 부리느냐. 모든 천사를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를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에요. 보내심. 우리가 지금 부리는 것이 아니고 우리 주님께서 부리시는, 주님께서 보내시는 그런 우리 성도들을 섬기라고 오늘 지금 우리 다 지금 우리 곁에 천사들이 지금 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린 애들 데려오니까 저희 천사들이 섬긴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어린 애들도 다 수호 천사들이 다 있어요. 우리를 지금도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오늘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잘 구원받은 우리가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천사를 우리를 섬기는 보디가드로 우리를 지금도 보내가지고 지금도 섬기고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보통 사람이 아니라, 보통 사람이 아니라 이렇게 위대한 이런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오늘 이런 우리를 섬기라고 보낸 천사를 갖다가 섬기면서 그의 그 파송자이신 참 창조주이시고 그리고 구세주이시고 그리고 이 모든 하나님과 동등하신 이런 분, 모든 세상을 소유하시고 통치하시는 이런 분을 떠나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살겠느냐. 어떤 일이 있어서라도 그 주님만은 버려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 오늘 이 1장에 나와 있는, 그리고 전체를 흘러가는 이 히브리서의 흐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 하다가 좀 어려움이 있습니까? 아마 뭐 치아버릴까? 뭐 응답, 기도 응답도 안 되는데, 아이고 뭐 지금 뭐 귀찮다 이래가지고 오늘도 혹시라도 뭐 새벽기도 나온 분은 그런 분은 없겠죠. 지금도 그런 유혹을 받고 있을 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사람 때문에 기도 응답 안 된다고, 내가 아프다고, 날 버린 거 아닌가, 하나님 계시면 이럴까? 오늘 그런 어리석은 말하지 말고 오늘 하나님은 이런 분, 예수님은 이런 분이에요. 이런 분. 오늘 이런 분을 떠나는 것은 바로 죽음이라. 오늘 우리 주님을, 이런 주님을 늘 섬겼어. 오늘 더 좋은 부활, 영광스러운 부활에 동참할 수 있는 우리 영락의 온 식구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좋으신 우리 주님, 주님 없었으면 우리는 영원한 멸망에 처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하나님과 동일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죄 사함 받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져서 오늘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을 아버지 부르며 오늘도 천사를 우리에게 파송시켜 주어서 천사의 이 보호를 받는 하나님의 자녀를 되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를 돌리옵나이다. 우리가 얼마나 큰 복을 누리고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복을 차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이 복을 아주 하찮은 것으로 여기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이 복을 얼마나 귀한 복임을 깨닫고 오늘도 이 복 안에서 살아가는 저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1장을 통해서 주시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내가 오늘 아침에 정립하게 하여 주시고 그 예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은총을 입을 수 있는 우리 영락의 온 성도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5분 이상 주님과 떨어지지 아니하는 늘 주님과 동행하는 아름다운 삶을 이뤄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드려지는 예물을 축복하여 주시고 오늘도 기도할 때에 깊은 기도 1시간 기도하는 분이 우리 교회에 적어도 120명이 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그래서 영락의 새로운 역사를 쓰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오늘 이 시대에서 승리자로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지 아니하면 우리에게 시험 온다고 이야기했는데 우리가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기도하여서 늘 승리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 주께서 축복하여 주소서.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이런 이념을 가지고 기독교 입국론을 가지고 시작한 우리나라가 오늘 이마만큼 하나님의 은총을 받았는데 오늘도 악한 이런 어둠의 영들이 오늘 교회를 나라를 지금도 위태롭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배운 것처럼 적 그리스도가 언제든지 교회를 공격하고 나라를 위태롭게 하고 있는데 우리가 거기에 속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깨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와서 기도하는 모든 하나님의 자들에게 천사를 파송시켜 주어서 예수님의 기도를 도와주었던 것처럼 천사의 도움을 받아서 기도하여서 우리 기도가 더 깊은 하나님의 지성소에서 주님을 만나고 오늘도 그 안에서 우리가 자유를 누리며 기쁨을 누리며 돌아가는 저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